안녕하세요. 구독은 무료입니다. 오늘은 건강한 식물 음료, 귀리 우유를 매일 마시면 일어나는 좋은 소식을 전하려 합니다. 건강한 식물 음료. 매일 귀리 우유를 마시면 몸에서 일어나는 일입니다. 커피나 뮤즐리와 상관없이 점점 더 많은 사람이 우유보다 귀리 우유를 선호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매일 귀리 우유를 마시면 실제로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점점 더 많은 사람이 우유에서 귀리 우유와 같은 식물성 음료로 전환하기로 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다릅니다. 어떤 사람들은 유당이 없는 대안을 찾고 있지만 다른 사람들은 동물 복지에 관심이 있습니다. 이제 많은 카페에서 커피에 식물성 우유도 제공합니다. 가장 인기 있는 우유 대안 중 하나는 귀리 우유입니다. 귀리 우유. 젖소 우유의 인기 있는 대안. 귀리 우유는 젖소의 우유를 대체할 수 있는 훌륭한 식물성 대체품입니다. 두유나 코코넛 밀크와 달리 오트밀 큰 맛이 부드러워 커피와 잘 어울린다. 하지만 귀리 우유를 매일 마시는 것이 실제로 건강에 좋을까요? 흔히 그렇듯이 대답은 예입니다. 우리는 장단점을 요약합니다. 저렴하고 쉬운. 어쨌든 귀리 우유는 무엇입니까? 귀리 음료라고도 알려진 귀리 우유는 귀리로 만듭니다. 이를 생산하기 위해 귀리 알갱이를 물과 혼합하여 분쇄합니다. 우유가 너무 묽지 않도록 식물성 기름이 첨가됩니다. 이들은 또한 귀리 우유의 전형적인 흰색을 보장합니다. 제조업체에 따라 감미료와 향료가 추가됩니다. 귀리 우유를 직접 만들기는 쉽습니다. 오트밀을 물과 혼합하고 몇 시간 동안 담그거나 끓여서 오트밀을 쉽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그런 다음 덩어리를 피레로 만들고 고체 성분을 무명천으로 걸러냅니다. 부엌에 투자하고 싶다면 예를 들어 스프링 레인에서 소위 식물성 우유 제조기를 구입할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제품이 정확히 저렴하지는 않지만 재료 비용은 슈퍼마켓에서 귀리 우유를 구입하는 것보다 수년에 걸쳐 저렴합니다. 이것이 귀리 우유의 장점입니다. 아름다움의 기적. 귀리 우유에는 항염증 효과가 있는 아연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젖소에서 식물성 우유로 바꾸면 안색이 개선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유는 피부 결점을 촉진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또한 아연은 귀리 우유에 함유된 바이오틴과 함께 모발 성장을 촉진하고 건강한 손톱을 보장합니다. 저열량 및 저지방.
우유는 100ml당 약 69칼로리를 함유하고 있습니다. 이에 비해 귀리 우유는 100ml당 47칼로리로 칼로리가 상당히 낮습니다. 그러나 귀리 우유의 섬유질은 오랫동안 포만감을 유지하고 음식에 대한 갈망을 예방합니다. 중요한 섬유질 함유. 섬유질은 포만감을 줄 뿐만 아니라 장내 세균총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오트밀에서도 발견되는 식이섬유인 베타글루칸은 콜레스테롤 수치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면역 체계 강화. 오트밀에는 많은 항산화제와 폴리페놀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들은 자유 라디칼로부터 피부 세포를 보호하여 주름에 대항할 뿐만 아니라 신체의 자연 방어력을 강화합니다. 수면 개선. 귀리는 멜라토닌 생성을 자극합니다. 오트밀의 비타민 D는 세로토닌 생성을 촉진하여 수면 호르몬인 멜라토닌 생성을 보장합니다. 귀리 우유를 정기적으로 마시는 것에 대해 할 말이 많지만 고려해야 할 몇 가지 단점도 있습니다. 우유에 비해 귀리 우유는 단백질이 매우 적습니다. 우유는 100ml당 3.4g의 단백질을 함유했지만 귀리 우유는 0.6g에 불과합니다. 주의는 아기에게도 적용되며 어떤 상황에서도 귀리 우유를 먹여서는 안 됩니다. 식물성 우유에는 영유아의 건강한 발달에 필요한 비타민 B12와 단백질이 충분하지 않습니다. 틀림없이 알아야 할 가장 큰 단점은 귀리 우유에 첨가된 식물성 기름과 설탕입니다. 유채 기름이나 해바라기 기름과 같은 식물성 기름을 고온으로 가열하면 건강에 좋지 않은 트랜스 지방이 생성될 수 있습니다. 귀리 우유를 오래 보관하기 위해 생산 과정에서 가열함으로 트랜스 지방이 반출될 수 있습니다. 귀리 우유를 살 때 이것에 주의해야 합니다. 귀리 우유를 섭취할지 여부는 귀하의 결정입니다. 귀리 우유를 구입하기로 했다면 구매 시 첨가물에 특별히 주의를 기울이거나 귀리 우유를 집에서 직접 만들어 먹을 수 있어요. 건강한 식품과 식단으로 일상에서 행복하고 하루하루 건강하세요. 영상의 정보와 자료는 각종 연구 논문, 의학 정보를 토대로 전달해 드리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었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는 다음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영상의 자세한 정보와 다른 영상의 다양한 정보는 영상 아래 더 보기에서 참고하실 수 있습니다. 면책 조항. 이 정보는 질병 치료가 아닌 일반적인 단순 정보 제공을 목적으로 합니다.